안녕하세요. 투가이즈 리틀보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치팅에 관한 내용인데요. 저를 포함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치팅 혹은 cheatmeal이라는 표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통 일주일에 1회에서 2회를 정해놓고 마음껏 마음 가는 종류의 양을 충분히 드시는 걸로 개념을 알고 계실 텐데요. 일단 저도 cheat meal을 하고 있습니다. 치팅을 하고 있고 정말 일주일에 24끼 중에 그 1회 혹은 2회의 맛있는 식사를 위해서 먹방 컨텐츠도 보고 마음속으로 상상의 나래도 펼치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 정말 후회가 없을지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치팅의 개념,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이 치팅의 개념이 맞는 개념일까요? 치팅을 하시는 근거는 피폐해진 정신적 그리고 멘탈의 회복, 그리고 저하된 운동 능력의 향상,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유는 좋다 이겁니다. 근데 방법이 잘못됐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1회에서 2회 드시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양을 때려 넣으라는 게 아니죠. 1인분의 짜장면 좋습니다. 2개의 라면 계란 풀어서 드시는 거 좋은데요. 한 끼에 짜장면에 짬뽕에 라면에 군만두, 피자 다 드시고 싶은 거 드시는 게 치팅이 아닙니다. 이렇게 폭식을 하게 되시면 일단 칼로리적으로 문제가 될 건 당연한 거고요. 다음에 또다시 폭식을 유발해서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치팅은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드시는 거 맞고요. 단 1인분의 양을 정말 드시고 싶은 종류로 기분 좋게 드시는 게 치팅입니다. 바꿔서 말하면 치팅은 필수가 아니죠. 여러분들이 강한 정신력과 멘탈만 지니고 있다면 사실 치팅은 안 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치팅의 개념 알고 하셔야겠죠? 잘못하셔서 다이어트 실패를 하는 그런 최악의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투가이즈 리틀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